궁금한 100문 100답. 결혼 무효 취소 1편. 가정법률. 결혼 무효. 결혼 무효 사유. 결혼 무효 사유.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결혼이 무효로 됩니다. 당사자 사이에 결혼에 대한 합의가 없는 경우, 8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 결혼한 경우, 당사자 사이에 직계인척관계가 있거나 있었던 경우, 예를 들어 시아버지와 며느리, 장모와 사위, 계모와 계자 사이, 당사자 사이에 양부모계의 직계혈족관계가 있었던 경우, 예를 들어 양부와 양녀, 양모와 양자 사이. 결혼 무효 방법, 혼인무효확인소송. 소송의 제기권자. 결혼 무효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당사자, 법정대리인 또는 4촌 이내의 친족이 가정법원에 혼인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소송의 상대방. 혼인무효확인 소송의 상대방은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소송을 제기한 경우에는 배우자가, 제3자가 소송을 제기한 경우에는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사망한 경우에는 그 생존자가 되며, 소송의 상대방이 될 사람이 사망한 경우에는 검사가 상대방이 됩니다. 조정 절차의 생략. 혼인무효확인 소송은 법원의 조정 절차를 거치지 않습니다. 결혼 무효 효과. 당사자 사이의 효과. 결혼이 무효로 되면 당사자는 처음부터 부부가 아니었던 것으로 됩니다. 따라서 일상가사대리, 상속 등 부부임을 전제로 한 법률 관계는 모두 무효로 됩니다. 또한 당사자 일방의 과실로 결혼 무효가 됐다면 상대방은 그에 대한 재산상 정신상의 손해를 배상할 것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효과. 결혼이 무효로 되면 당사자 사이에 출생한 자녀는 혼인 외의 출생자가 되며 그 자녀에 대한 양육 문제는 당사자 사이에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당사자의 청구 또는 직권으로 법원이 정하게 됩니다.